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마카로니 어, 제품 되겠습니다. 요거 뭐 어, Kraft mac and cheese, 온 가족이 스마일에서 미국 내 판매 일 위, 아이들이 좋아하는 간식 메뉴, 더 깊고 크리미한 어, thick and creamy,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다. 어, 뭐 크리미하고 뭐 다른 것 같은데 예전에 한번 비슷한 거 먹어봤는데요. 어, 요즘은 이건 좀 다른 맛이더라고요. 어, 마카로니 and cheese thick and creamy 해가지고요. 마카로니가 팔십삼 퍼센트, 치즈가 십칠 퍼센트 들어가 있는 제품 미국 거고요. 동서식품에서 뭐 수입해 왔나 보네요. 자, 영양성분은 뭐 나트륨 상당히 높고요. 어, 그 다음에 당류도 높고 이십사 그램이니까 높고, 그 다음에 지방, 포화 지방, 뭐 다른 거는 뭐 괜찮은 것 같은데, 자, 처리하시는 방법은 이거는 뭐 거의 스파게티 수준으로 삶아 주시면 되죠. 한 팔 분에서 십 분 정도. 그 다음에 요거 익힌 마카로니를 체에 받쳐 물기를 뺀다. 찬물을 저 씻어주라는 얘기는 없고요. 어, 약불에 마카로니 넣고 우유, 슬라이스 치즈, 버터를 넣고 잘 섞는다고 되어 있네요. 어, 준비물이 따로 있구나. 물에다가 우유, 그 다음에 체다 치즈, 마가린 혹은 버터 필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뜯어보지요. 나와라. 으이, 뭐야? 안에 이게 그냥 이렇게 들어가 있네. 자, 이게 <laughs> 잘 뜯어야겠네요. 자, 이렇게 그냥 마카로니 들어가 있어 가지고요. 자, 요거 삶으셔 가지고 그 계란 같은 거랑 해서 같이 계란도 하나 삶아야겠다. 자, 하여튼 해서, 어, 섞어서 한번 먹어보지요. 저는 푹 익은 게 좋아서 한 십이 분 정도 삶았고요. 자, 요렇게 해서 물에다가 이렇게 가만히 놔두시면 되고, 안 저어주시면 이렇게 밑에다가 붙습니다. 그런 거 감안하셔서 하셔야 될 것 같고, 이렇게 놔주시고, 자, 우유랑 버터랑 슬라이스 치즈인데요. 이거 그냥 하면 잘 안 녹을 수 있으니까 전자레인지에다가 살짝 돌리고요. 자, 한 십오 초 정도 돌려 갖고 왔고요. 자, 여기다가, 자, 요거 통째로 부어 넣어서, 자, 다 부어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그 마법 같은 가루, 자, 치즈 가루를 넣어서 비벼주시면 엄청난 칼로리의 음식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다가, 음, 계란 하나 삶았거든요. 계란에다가 그 다음에 감자 같은 것도, 뭐 샐러드 그냥 사라다 같은 거, 예, 같은 거에다가 드신다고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우, 어우, 치즈향 무진장 올라오고 입에서 막 침이 <laughs> 슬슬 나옵니다. 자, 어우, 로리끼리 한데, 어우, 비비는, 비비면서 보는 동안에, 예, 식욕이 땡긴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, 우와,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거 뭐 하, 비비다 보면 한도 끝도 없겠는데, 좀 그릇이 좀 볼이 좀 큰 게 있어야 되는데 제가 갖고 있는 게 이게 제일 큰 거라서, 자, 뭐 적당히 이 정도 비볐으니까, 자, 밑에 있는 거 긁어서 한번 뭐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으니까, 자, 한번 먹어볼까요? 음, 아우, 음, 맛이 좀 강렬한데 치즈 맛이요, 상당히 좀 셉니다. 치즈 맛이 세서 그 맛에 먹나 봐요. <laughs> 근데 좀 너무 강하다 싶은 느낌? 음. 좀 짭짤하다 싶은 생각이 들고요. 예. 좀 그러신 분들은 여기다가 저기 감자 같은 거 하나 푹 삶아서 으깨시고, 계란 같은 것도 하나 넣어서 으깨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음. 오늘 그냥 이거만 먹어야겠다. 요거 나중에 좀 식혔다가 조금 조금씩 먹고, 다는 못 먹을 것 같고. 예. 하여튼 뭐, 음, 다양한 요리에 어울리죠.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가끔 부대찌개 같은 데도 들어가고 뭐 여기저기도 많이 들어가는데, 음. 야, 구백구십 원은 싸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긴 하겠지만, 요거 쉽게 말해서 그냥 우리나라 그, 그 뭐야, 라면 사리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<laughs> 보시면 돼요. 얼마 비싸지도 않고요. 예, 이거 처음에 양을 좀 적어 보여도 이게 지금 보시다시피 끓이면 또 양이 불어나기 때문에 치즈값이죠 뭐. 이걸 빼먹었다. 계란 삶아놓고 계란이랑 또 비벼 먹으면 또, 자, 계란을 한 다 넣긴 좀 그렇고, 아, 감자도 있으면 삶으면 좋을 텐데 감자가 없어서. 자, 요 정도만 해서, 자, 반숙이 됐네요. 반숙돼도 좋은 것 같고, 느끼한 거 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음, 여기다가 마요네즈 조금 더 넣으셔도 좋고요. 예. 더 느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식용유 같은 거 <laughs> 그래서 올리브유라든지 넣으셔서 드시면 미치고 환장하겠죠. 자, 어제 술 드신 분들은 욱 하면서 오바이트가 쏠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, 자, 이렇게 해서 계란까지 넣어서 먹어보면, 음, 약간 좀 짰었는데 이게 좀 부드러워서 좀 내 입맛은 이게 더 훨씬 많다. 여기다 감자까지 들어가면 더 맛있겠는데요. 음. 짜증 그렇게 해서 한 이천 원 정도 판매되는데, 음, 뭐 한 번씩 사 드셔도 좋을 것 같고요. 혼자서 드시긴 좀 부담스러운 양이고, 뭐 가족들하고 뭐 샐러드 같은 거 만들어 드실 때, 아니면 뭐 여러 명 있는 아이들 간식 같은 거 하실 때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, 뭐 돈가스 같은 거 내놓으면 옆에다가 내놓잖아요. 음.
좀 맛있게 드시고 오늘도 치즈 치즈한 느끼한 하루들 오늘 하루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맛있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